자, 이번에 미스터리 이 부 십 분씩 찍 나눕니다. 빠르게 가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오월
뭐 하려고 그래 도대체.
검은 그림자. 집에서 방송할 때 이 원형의 이 뜬구름, 완전히 화이트? 아니 뭔가 그 원으로 되어 있는 조그만 것들이 방울처럼 보이는 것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더라고. 그 내 영상에도 나와 있거든. 내 유튜브 영상에. 내가 언급하지 않았던 이유는 나는 그 집에서 빠져나갈 수 없기 때문이야. 요즘에 비제이 뭐 사건들 많잖아. 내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어? 벗어날 수 없는 이 악몽 같은 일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언급하고 싶지 않았던 거야. 이 반지하 팔 년에 이 그림자와 동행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나는 확실하게 느꼈었거든. 매번 새벽 다섯 시에 여자가 내 목, 내 귓가에다가 얘기하더라고. 너무 그것 때문에 잠 깬 적도 많고, 귀신과 함께하는 이 반지하 팔 년의 삶은 너무 힘들었어. 어? 그림, 뭔가 있다는 것을 항상 느꼈었는데 이사를 갈 수가 없었어. 돈이 없었어. 가난하니까 청춘이다가 아니고 가난하니까 귀신과 함께한다. 가난하니까 그림자와 함께한다는 그게 어쩔 수 없더라고. 사람들한테 말도 안 했어. 아, 말은 했지. 부모님한테는 잘 말을 안 했고, 이 집에 귀신이 있다 말을 못했어. 이사 갈 집이 없고 그냥 지냈어. 이사 비용은 받았지? 어찌하여튼 그 옆집, 옆집 할머니한테 말했거든. 혹시 이 집에 뭐 귀신 나온다는 뭐, 뭐 소문 있냐고. 잘 모르는 것 같고, 뭔가 악취가 풍기더라고. 그 집에 처음부터 악취가 막 풍기고, <clears throat> 이 집에 뭔가 악취가 계속 스물스물하게 계속 나더라고. 초반부터 들어갈 때부터 악취가 안 없어져. 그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일까? 그 반지하 거기가 뭐 뭔가 있, 있는 것 같더라고. 그, 그 당시에 뭔가 확실하게 느꼈어. 그래서 내가 이 년을 비웠거든. 어찌됐든 너무 악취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 집이, 근데 그 집에서 귀신이 나왔어. 그래서 귀신과 공동생활 했었고, 내가 그 집에 이제 안 살고 이, 이, 이 지방으로 왔으니까 이제 언급을 하는 거고. <clears throat> 음. 야, 가난하니까 청춘, 가난하니까 귀신, 가난하니까 미스테리.
유명해질 수 있을까? 귀신인, 귀신과 대화하지 못했지. 내가 그 당시에 방송하면 내 방송에 사람 목소리가 계속 노출이 되더라고. 귀신이 내 방송에, 아니 얼굴 드디 얼굴 까고 내 방송에 귀신으로 그냥 귀신이든 뭐든 그냥 나와서 하십시오. 저 유튜브 떡상 좀 하게. 맨날 따라붙지 말고 귀신님. 어? 당신 때문에 머릿속 복잡해가지고 언급을 안 했었는데, 어? 당당하게 얼굴 까고 내 이거 영상에 나와. 나 유튜브 좀 떡상 좀 하자. 어? 그만 괴롭혀. 어? 안 그래도 반지하에 살아가지고 굉장히 힘들어 죽겠고, 씨발 창문 열면 담배 냄새 나고 그런 생활을 팔 년 동안 겪었었는데 그 당시에 왜 나를 도와주진 않는 거냐? 도와줘. 얼굴 까고 내 영상에 나와. 나 유튜브 백만 가게. 우리 그림자 귀신 얼굴 까고 내 방송에 나오라고. 나 가난하고 힘들어. 목소리만 나오지 마시고. 화가 납니다. 응? <clears throat> 아, 우리 그림자님, 응? 아, 로또 번호 아세요? 연금복권 번호 아세요? 응? 내가 귀신을 소환을 하는 건 아닌데, 응? 그동안, 어? 아, 아. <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 아, 진짜. 음? <clears throat> 아, 미세먼지가 심한 건가? 오늘 좀 뭔가, 응? 와, 귀신도 누군가의 아버지, 누군가의 딸, 누군가의 아버지, 어머니, 어? 어린이, 어? 할머니, 할아버지, 어? 그들도 사람이었어. 당신은 우리와 함께 했던 이 지구에 살았던, 어? 한 인간이기 때문에 당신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응? 당신은 인간의 한 구성원이었죠. 당신이 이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에서 오신 것도 아니고, 당신은, 당신이 무엇이든 당신은 그림자로만 남아있는데, 당신이, 응? 혹시 외계인의 존재는 아십니까? 우리 그림자님.
보이지 않는
예, 아버지. 아니, 주무실까봐.
싸움, 전쟁.
어, 아버지 주무실까봐. 엄마, 내일 병원 여덟 시 오십삼 분 나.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얘기를 하십시오.
들었어? 왜 몰래 엿듣고 그래?
당신이 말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당신이 원하는 말이 무엇인지 당당하게 이야기하세요. 제 방송에 이거 업로드 할 테니까 저 떡상 좀 하게 얼굴 드러내고 내 얼굴에 출연하십시오. 어? 저 같은 놈 백만 구독자 가기 얼굴 까고 귀신 최초로 내 방송에 나와서 나 같은 놈 도와주겠다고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구독자 백만이고 가게, 세계적으로 유명해져서 천만 가게. 나 좀 행복해지십시다. 반지하 팔 년 살면서 그림자처럼 따라붙은 그 귀신이, 어? 지겹게, 어? 괴롭혔으면 이제 당당하게 얼굴 까서 내 유튜브 방송에 나오라고. 당신, 응? 나 떡상 좀 해서 월 천만 원 벌어보자. 에? 자신 없어 우리 그림자? 그림자 당당하게 내, 어? 얼굴 뒤쪽으로 나오라고. 그만큼 괴롭혔으면 얼굴 드러내고 말하세요. 응? 응? 유튜브 떡상에서 구독자 만명 가게 내 얼굴 여기에 지금 얼굴 출연하세요. 어디 있어요? 응? 반지하 팔 년 살면서 힘들잖아요. 응? 아, 우리 그림자님은 근데 식사 어떻게 하세요? 당신도 한때는 누군가의 귀여웠던 어린이, 아이, 누나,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의, 어? 뭐 그림자로만 남아있지만 내 방송에 떳떳하게 등장해서 말씀해 주세요. 나 좀 유튜브 떡상하게 그만 괴롭히지만 말고, 어? 나 같은 놈 유명해져서 나도 밥 맛있는 거 먹고 연애 좀 하자. 우리 그림자 귀신님 제발 얼굴 제발 나오게 나오셔서 <clears throat> 어? 나 유튜버 떡상 좀 하게. 목, 어, 귀신의 목소리만 나오는 거는 사람들이 인정을 잘 안 해. 어? 지금 말씀하세요. 다 당신이 뭔지 저는 다 알고 있으니까. 당신과 나, 이 그림자 당신과 나는 동거를 팔 년 동안 했잖아. 지금 마음껏 말하세요. 내 방송에 지금 당장 말씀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얼굴 드러내기 싫으면 목소리 지금 말씀하시고, 어?
또 갚는다 했는데 못 갚은 것 같아.
십일 분까지 기다려 볼게요. <clears throat> 아하, 아하, 아하. 음. 후, 저는 당신이 귀신이든 뭐든 나는 가난하니까 언급을 안 했던 거고요. 그 팔 년 동안 당신도 우리 같은 인간의 한 구성원이었잖아요. 그림자로 많이 따라붙고 나 혼자 계속 뭐 얘기하니까 그 귀신이 따라붙었는지 그림자가 따라붙었는지 말 대꾸 해주시는 우리 그 그림자 회원님 뭐 좋아요. 사람들에게 살아, 우리 살아있는 사람들은 당신의 목소리만 듣고 당신이 귀신이라는 거를 인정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내 영, 내 유튜브가 떡상을 못해. 트래픽을 발생을 하지 못해. 한마디 해주세요. 어? 얼굴 아직 안 가고 싶다고요? 좀 말씀 좀 하세요. 예? 한마디 하세요. 유튜브 떡상 좀 하시게. 팔 년 동안 괴롭힌 거 쓰면 이제 제발 얼굴 드러내고 나랑 합방하자! 그림자 그만해라. 십이 분까지 기다릴게요.
하고 성윤이는 지 아빠랑
아, 반지하 팔 년. 응?
딱 봤더니 밑에는 파자마 입고 위에는 교복이고.
응? 아프리카 비제이도 이천만 원 벌고 징역 가는 사람이 생겼는데 나 같은 놈 한 달에 만 원도 못 벌어. 그림자 당장 한마디 하세요.
왜냐면 내 돈 내고 하는 게 아니니까
어?
근데 뭐 이것도 안 해주고 저것도 안 해주고 똑같다 이거지.
듣고 있으니까 하고 싶은 말 해주시고, 어?
아니, 근데 그 건대 간호사도 잘못하는 거네.
아니 그리고 이제 더 웃긴 거 뭐냐면
어?
응.
착한 방송만 하니까 구독자가 안 늘고 있어. 어? 한마디 해주시라고.
뭐가 있나고 했나 봐. 있다고 했나 봐. 그래서 건대 가서 뭐 잡았는데
팔 년 동안 같이 동거를 했으면 이제 얼굴 드러내가지고 내 방송에 나와. 유튜브 백만 가고 세계적으로 알려서 천만 가게. 나 화났어.
응? 자, 이번에는 얼굴 안 드러내더라도, 어? 또 영상 올릴 테니까 잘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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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좀 드러내라. 응? 목소리만 나오면 사람들이 귀신 인정 안 하더라고. 어? 제발. 알겠지? 응. 나 이제 천만 구독자 가르기! 아니, 어? 나 라면만 먹고 지내는 반지하 팔 년이었어. 나 도와줄 거면 얼굴 드러내고 내 합방 방송에 한 시간 출연해. 약속해라. 어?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한 유튜버 되게 얼굴 나중에 드러내세요. 오, 안 되네.